마가노믹스란 트럼프의 대선 캠페인 구호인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Make America Great Again의 앞 글자인 마가와 경제학 economics의 nomics를 결합한 신조어입니다. 마가노믹스는 자국 산업을 보호하고 경제 성장을 촉진하여 미국 경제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트럼프가 추진한 핵심 경제 정책입니다. 이 정책은 감세, 관세 부과, 규제 철폐, 그리고 불법 이민자 추방을 중심으로 구성됩니다. 대표적인 핵심 정책으로는 법인세율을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인하하는 감세 정책, 미국이 수입하는 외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를 대폭 인상하는 관세 정책, 그리고 이민자 유입을 제한하는 이민 축소 정책이 있습니다. 특히 관세 정책은 마가노믹스의 핵심 축으로 트럼프는 이를 통해 무역 적자를 해소하고 기업들의 생산 기지를 미국으로 되돌려 다시 제조업 강국으로 도약하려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트럼프는 관세 정책을 단순한 경제 정책 수단이 아닌 국가 안보와 외교 전략의 핵심 도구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는 관세는 사전에서 가장 아름다운 단어라고 말하며 관세를 협상의 카드로 활용하여 공격적인 외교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실제로 트럼프는 첫 관세 조치로 펜타닐 마약과 불법 이민자 유입을 이유로 들며 캐나다, 멕시코산 모든 수입품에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고 중국산 제품에는 십 퍼센트의 추가 관세를 부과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이에 멕시코는 자체적으로 미국 밀입국을 시도하는 이민자와 마약에 대한 단속을 강화했고, 이러한 멕시코 정부에 대응해 트럼프는 멕시코산 수입 품목에 대한 관세 부과를 일시적으로 유예했습니다. 이처럼 사업가 출신인 트럼프는 관세 조치를 사전 예고하는 방식으로 관세를 협상 카드로 활용하며 주요국과의 정치적 협상에서 우위를 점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트럼프의 관세 정책은 우리나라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는 미국 우선주의 정책의 일환으로 반도체, 철강, 의약품 등 산업별 관세 부과를 예고했으며 미국 시장에서 수익을 창출하려면 자국 내에서 생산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전기차와 배터리 등 한국의 주요 수출 산업이 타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